불화섬 이 일차 불화섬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배 타고 들어가는데, 아, 여기 지금 대기합니다. 아, 불화섬 들어가고 지금 에스카레이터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유람선을 타고 있습니다.
接下来呢，在二楼资讯台前，由工作人员为大家演示救生衣的正确穿着。
구조선상
穿着时呢，将黑色腰带从头部套至到腰间，在打开方形浮力板放松前套紧，扣好安全扣，再收紧绑带。
아, 안전교육 감사합니다. 네.
救生衣呢，配备救生口哨，吹响口哨，发出求救信号。救生索在海面集结时使用。救生衣的穿着演示结束，感谢大家观看。船舶上的应急救生设备有救生衣、救生
불화섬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아, 저쪽에 출항다리가 있고요. 불화섬 건너 저쪽 다리 기가 막히죠.
岛上岛外的一个重要的枢纽。然后上两九九条，能够看到不是很统一。接下来呢，我们以船舶的船头为首来，不是很清楚。接下来呢，我也借助我手中的这个平面布局图啊，筑地里面呢有一座高，大家可以看到哈，在这个岛上呢没有高楼大厦，那最高的地方呢是哪里？就是它下方这个高高凸起的微，哪里能够看得到？那也给大家说一下哈，虽然说我们是隔海相望，但是呢，距离还是有十万八千。在日光年的顶峰，天气好，能见度很高的情况下呢，是谁的？
아, 컨테이너 화물선입니다.
有知道的吗？对，这个就是呃，为了当时他去纪念呢驱逐和夷、收复台湾的一个历史功绩呢，来建造而成的民族英雄郑成功。
불화섬 가는 길, 예.
像高呢有十五点七米，重一千四百多吨，由六百二十五块的优质的白花岗岩石精雕细刻而成，可抗十二级台风和八级地震。
인구 오백사십만, 아, 중국 최초로 무역선이, 아, 이 약상 중국
在厦门这边呢，还有这样一句话，叫做“面对郑成功，万事好成功”。大家呢来到了我们鼓浪屿岛的皓月园当中哈，也可以跟我们 的民族英雄郑成 功多多拍照合影。
사계절이 없는, 아, 삼계절, 겨울이 없는 나라, 중국 셔먼시.
也希望大家呢能够把这，我们呢也可以来仔细的收。
听一下广播。返程的码头呢有两个码头，大家可以乘坐。首先第一个就是我们等下抵达的这个三丘田的位置哈，位于这个上面荷花亭的，您可以看到这个码头叫做三丘田码头。那另外一个码头在它的对面叫做内厝澳码头。这两个码头在下午的五点四十分之前，大家可以原路返回到您刚刚也在这个地方比较方便一些。航程呢是只有五分钟的啊，我们三丘田到厦门轮渡只有五分钟。那以上所说的这些航班线乘船的二维码就可以了。
음 유조선입니다. 또 보이는데요.
那如果说您还有不清楚、不了解的话，也可以扫描船舶上张贴的这个蓝色的返程信息，这样的我们鼓浪屿岛的一大特色，也是需要注意的事项啊，因为这个小。那同时呢，在咨询台这边哈，也摆放到了我们一个针织的迷你小包，这个呢也是我们重新返场的一个的商家小店，无论是厦门市区内还是鼓浪屿岛上，都是看不见、买不到的。像我看到的这个白色的呢，就是我们刚刚介绍到的日光岩，旁边红色圆顶有八道棱线，顶窗四面挂在 手腕上，时尚又好看哈，就这样的一个小包包，三十九。
만 원입니다. 일 층, 이 층. 섬이 이제 다 왔습니다. 배로 한 이십 분 소요되는데요. 아, 배 일, 이 층 아주 만 원입니다.
那有的乘客说，我这上面的挂件呢有没有？
이 층에는 정원이 같아서 올라가지 못하고요.
啊，也有， 这个呢是单独出售的 哈，价格呢为十八块钱一串，软钢丝连 接在一起的，这个呢也 推荐大家带到，因为很多乘客哈，呃，回去的时候呢，想要送人送礼，不知道想送什么，就推荐来哈，这一年多久 它都没有从我冰箱上掉下来的 这一款就是这个了， 二十九块钱四块。
좀 늦게 왔는데 이 층, 이 층 저쪽에, 아, 여기서니 다섯, 네 대가, 아, 네 척이 오고 있습니다. 아, 예. 저기도 사람들이 꽉 찼는데요. 안내 멘트는 사실 못 알아듣는데요. 아, 여기 물건 파는, 아, 배에, 아, 물건 파는 그런 내용 같습니다.
我们一楼乘客 哈也不用跑到二楼来，呃，一楼的资讯台也有为大家 出售。
예. 어, 첫번에는 그 배에, 아, 구조 요령 안전수칙사항인데요.
那除了这一款之外哈，还有十八块钱的纪念船票款式的冰箱贴，呃，还有三十块钱的这 个可滑动动态款式 的一帆风顺。
그 다음부터는 계속, 어, 상품 홍보하는 것 같습니다.
给大家说一下哈，价格是明码标价，不会多收您一分钱。
저쪽에 유람선 선착장입니다. 예, 아이고, 예, 나가는 게 아주 복잡합니다.
范围内停留，提醒大家注意安全。
카를 타고서 이제 올라갈 겁니다. 우리는 어, 여기 시내를 들어가겠습니다. 전동카를 탔는데요. 어, 어, 불화섬 가는 그 전동차로 갑니다. 올 갈 때는 편도로 안 안 먹어. 자, 여기 아, 차 타고 가는 거 있는데요. 있고요. 어, 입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오늘 아, 산책 코스 어, 쪽으로 어, 접어드는데요. 자, 이 좁은 아, 오름길 좌우측으로 어, 예, 특유의 일정나무 기가 막힙니다. 생태 자연공원, 아, 생태 자연공원이라고 쓴 것 같은데요. 예.
일로 안 와요.
자, 그리고 어, 나무에 물 주고 있는 아, 분이 계시고요. 자기 나무 같은 사람이 있고, 저 마라톤 연습하는 분이 계십니다. 꽃들이 아, 피어나고 있고요. 아, 오케이, 예. Thank you. 예, 아, 예. 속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고깃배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아, 예, 절로 아주 멋있습니다. 예. 아, 아, 이거 생태 자연 휴양림. 자, 유네스코 어, 문화지정됐죠. 이천팔 년도에 이게 아, 문화재 등록된 아, 이거 불화섬 차가 썩구마 약배 구루마 보이고요. 어, 트랙터에 뭐 날르고 있습니다. 아, 이거 편도만 운행합니다. 예, 불화섬 편도 운행하는데요. 아, 상당히 넓습니다. 아, 물을 주고 계십니다. 음, 전동차 달리는데요. 아, 이거는 꼭 와봐야 할 아샤면 아, 불화섬. 아, 너무 좋습니다. 환상입니다. 또 들어섰는데요. 아, 여기도 빵빵대 들려대 대대. 아, 아, 여기 관광객입니다. 예, 아주 멋있습니다.
사 일날인가 오 일날
아,
근데 샤파를 내가 가서 어 그래서 가보고
아.
아, 가는 가는데요.
인숙이 잘 입었어 그거.
아주 환상 기가 막힙니다. 아, 저기 아, 바위에 너무 기가 막힙니다.
안 해.
아주 멋있어요. 자,
야, 지금만 이렇다니까 내리면 더울 텐데.
예.
어.
좋습니다. 우리 같이
아니, 나는 여기 날씨 나오는 거 보고 아, 십구 도면
나가는데요. 아, 여기 터널 조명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터널 빠져나가고요.
지금 며칠 막 그냥 있어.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십일 도면
봅니다. 예. 기가 막히죠. 저기 어제 그거 아니야? 이 앞차는 우리 팀이 아닌데요. 아, 한국서 왔습니다.
안 보여? 선글라스 꼈으니 보이나?
아, 멋있어요. 아, 뒤에
뭐가?
아, 예. 아주 멋있습니다.
잡아가면 내려가면 다 있어.
여기 섬. 가 아주 멋있고요. 예. 아, 여기 맞습니다. 하문에 가장 먼저 해를 받는 곳, 아, 일출 일월봉 거기 지금 올라가겠는데요. 해발 구십팔 미터.
저기 보인다.
아, 썩어 갑목이라고 어, 검색이 되는데요. 어, 이쁩니다. 장하이로 들어갑니다. 장하이. 아, 장하이로 들어가는데요. 아, 일출봉. 자, 여기서 네. 네. 해야 들어가는데요. 지금 이쪽 피아노 박물관 쪽으로 갑니다. 아, 피아노 박물관 보고요. 아, 열, 어, 동굴로 어, 향하겠는데요. 자, 이쪽에 네. 십사 교라고 지금 했는데요. 네. 네. 저쪽에. 네. 자, 우리 한 바퀴 도니까 만납니다. <laughs> 바다를 감추는 곳. 네. 아, 아, 멋있다. 예쁘다가 아니고 멋있다. 아, 좋습니다. 오늘 화문 여행 잘하고 있는데요. 서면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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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아, 예. 어, 있습니다. 어, 바닷가에 아주 별장. 아, 피아노 박물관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아, 가이드가 우리 팀 들어오죠. 아, 아, 봅니다. 아, 예. 절절절절. 아, 아, 올라갑니다. 아. 피아노 박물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십팔 세기부터 아, 예. 십육 세기부터 이십 세기 피아노. 아, 피아노. 아, 세계의 피아노. 다 모여 있습니다. 온갖 갖가지 피아노. 하나, 둘, 셋, 넷, 다 총 한 이백여 대 되는 것 같은데요. 아, 아, 피아노. 아, 이거 놓습니다. 피아노. 아, 이쪽에. 네, 피아노 연주하는 어, 이 관으로 갑니다. 일 관 끝나고요. 이 관으로 가는데요. 아, 예. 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피아노.
십팔 세기.
십팔 세기 피아노. 영국 거. 아,
여기는 십팔 세기 독일 거예요.
독일, 저쪽 거는 아, 독일.
이 안에 그리, 걸려진 그림이 다 진품입니다.
아, 약간의 그림, 진품. 아, 대문의 부.
이건 십칠 세기 겁니다.
예.
천팔백팔십팔 년도. 그 앞에 있는 그 아래 그림에 있는 사람.
가이드. 어, 피아노 이어졌습니다.
물고기
십구, 십구 세기. 예.
이게 엄청 멋지잖아요. 이게
예.
그때 당시에 이 많은 피아노를 수집하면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중국만의 피아노가 없는가 해서 아니 이분이 아니고 네, 이분 아니고 이거 그래서
안내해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건 피아노에서 나온 그 부속인가 봐.
네, 이게 부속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거예요.
피아노입니다. 작은 피아노. 아, 이런 거라도 하나 있으면 좋은데. 황금 트럼펫꽃. 네. 황금 트럼펫꽃 이쁩니다.
사무실 시화입니다. 시화.
사, 사문시 시화. 자, 여기 아주 예, 기가 막힙니다. 예. 아, 예, 아주 멋있습니다. 아, 아주 하나같이요. 잘 돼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아주, 예, 이쁩니다. 예. 아, 어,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자, 이쁩니다. 예. 아, 예. 천상의 화원. 아, 낙서. 아, 굉장히 아름답고요. 이뻐요. 예. 자, 미로, 어, 미로 구간. 아, 좋습니다. 아, 이쁘네. 셀카? 마이 셀카? 아주 이쁩니다. 셀카 이쁩니다. 아, 아, 예. 이 계단이 미로찾기입니다. 예. 아, 온갖, 아, 별장수석 다 모였는데요. 아, 다시 이렇게 알로 내려가겠습니다. 아이고, 얘 또 왔네. 이게 계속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 내려가, 이거.
내려가야 돼?
어, 내려가. 내려가는 길이야. 아, 예. 머리 조심, 골통 조심. 예. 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자, 아주 멋있어요. 예. 아, 수상연한 종구아, 잠깐. 아주 고기가 엄청납니다, 여기. 예. 아, 아, 예. 섬, 섬 전경. 기가 막히죠? 예, 불암섬. 아, 좋습니다.
야, 저 나무 저 이쁜 나무.
아, 여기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